후배들은 되게 안 좋죠. 아, 저, 저 형 왜 와가지고.
어렵지.
예.
예.
그죠, 어렵긴 하겠지.
예.
김진성 선수는 어느 순간부터 이제 그 해외 전지 훈련을 안 가시고 이천에서 이제 어린 친구들이랑 같이 구르시잖아요.
예. 네. 네. 이천에선 워낙 그런 시설들이 잘 돼 있으니까 엘지가 동선이 되게 짧아서
음,
아, 맞아요.
어,
음.
동선이 짧아요. 어디 뭐 이동하는 시간이 없어요.
음.
아,
음.
그래서 뭐 바로 내려가면 웨이트장 있고 뭐
음,
음.
훈련장 있고 뭐 이러기 때문에 시간 활용을 되게 잘할 수 있어요.
아,
저는 몸 만들기도 되게 좀 편하고 또 거기 또 사우나 시설도 잘 돼 있고 단지 이제 추운 것뿐인데 추운
음. 음.
음,
거야 뭐 어차피 스프링 캠프 갔다 우리나라 오면 다시 춥잖아요.
네.
그렇지, 그렇죠.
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그것만 좀 리스크가 있는 거지.
음,
저한테는 좀 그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어,
모르는 신인들 선수들도 많잖아요.
예,
네.
이제 그런 선수들 앞에서 제가 운동을 하면은 저도 눈치 봐요. 애들, 후배들 눈치.
음.
어,
음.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음.
아,
그래야 그 어린 선수들이 아, 저 선배도 저 나이에 저렇게 커리어를 쌓인 선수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는 저 선배님보다 더 열심히 내가 했나?
음. 음. 음.
음, 어,
약간 이런 생각이 한 번이라도 안다면 됐다고 봐요.
음.
<laughs>
아.
아.
예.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이군 캠프에 뭐 또 메기 한 마리 들어가갖고 조금 효과가 있네요.
<laughs> 네.